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6월 30일 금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17장 10절 14절 말씀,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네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 함께 글을 영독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상 천천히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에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창세기 10장 10절 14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 제가 보겠습니다. 할례는 하나님께 그 백성에게 피로 맺게 하신 언약으로 본질적으로는 하나님께 짐승의 피로 드리는 희생제사와 맥을 같이 하는 면이 있는 것이고, 특히 그러한 피는 생명을 의미하는 것일 뿐 아니라 직접적으로 생식기의 표피의 피인 것이기에 더욱 생명적 상징성이 짙은 것이며, 어떤 면에서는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살을 찢으시고 피를 쏟으신 것에도 별개일 수 없는 것인데, 그런 것 하나하나는 바로 그 할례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 건속들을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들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으로, 세상 그러한 할례 자체, 곧 그 행위 자체가 목적이나 전부라기보다는 직간접적인 면에 있어서 크게 보고 궁극적으로 살피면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면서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게 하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과 싸우고 혹 범하게 되는 제약들에서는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에 두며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할 시점에 증가하는 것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이 될 수 있게 하고, 그와 함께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으로 인한 하늘의 인과 구원일들을 생생하게 누리고 경험할 수 있게 하는 통로와 방법, 안내판과 몽학성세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은 희생제물이나 짐승의 피제사, 회막이나 성전도 마찬가지인 것인데, 결국 그 자체가 중심이나 근본, 목적이나 전부가 될 수 없는 것으로 진정 구약시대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약속과 통치 안에서 또한 그 시간과 계획과 섭리 안에서 어쩔 수 없는 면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신약시대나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그와 같은 행위나 공간적 상황 등에 절대적으로 매이거나 속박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며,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 상징 중 일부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렇게 말 그대로 구약의 믿음의 선배나 건속들에 있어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게 하는 것일 뿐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그 무엇보다 말씀으로 살아있는 신앙이 될 수 있게 하는 불가피한 방법과 통로였음을 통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와 같은 방법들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실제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제약에는 말씀에 살아있는 믿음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따지고 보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을 공부받아 크신 성자 메시아 구원자이시며 중보자이시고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 접점 등 위치에 역할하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 우리 인생들에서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시종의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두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의 구원이 우리들 생각한 이상, 상상한 이상으로 강력한 것이고 초월적이며 실질적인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러한 모든 하느님과 구원의들은 결코 구주 예수님 단독일 수 없는 것으로 실제로 그러한 역사들을 위해 구의처 역할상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신 성취해 나가시고 있기에 가능한 것이 애초부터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며, 그 직접적 현실적 경험점에 있어서는 그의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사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강권 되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 다 이루신 구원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 하나하나 모두 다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정말 누리고 경험하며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이고, 그는 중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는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 이르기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별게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하나 되신 뜻을 이루시는 성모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구약시대에 있어서의 구주 예수님에 대한 이와 같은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등으로 인해 실제로 구주 예수님 이상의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이후에도 오해나 착오가 있기도 했는데, 실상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교회사에 있어서 가장 뜨거운 믿음과 살아있는 영성, 성령님의 생생함들, 부흥의 역사들이 넘쳤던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한 무리들로 인해 큰 분란과 갈등과 문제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고, 또 아직까지도 공간에 한정되고 제한된 예루살렘 성전을 절대시하거나 신성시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말 그대로 오해나 착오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그러한 것도 구주 예수님 곧 오신 메시아를 위한 예표와 임시와 안내 역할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대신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만이 처음부터의 근본과 목적, 절대적인 참과 원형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렇게 오늘날 2000년이 지난 우리들도 할례를 받지 않고 또한 꼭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더라도 시대와 나라를 시간과 공간들을 넘어 구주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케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십자가를 붙잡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 어디서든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것이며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고, 예배당에서의 주일 예배를 위시한 공적 예배나 경배의 중요성은 또 다른 면에서 필수적이고 강조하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이겠지만 어쨌든 가정예배의 전환도 가능한 것이며 삶의 제물과 산제물과 같은 예배나 골방에서의 기도도 가능한 것이고 여러 모양의 기도 응답들도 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보다 제약들이 아닌 말씀으로 인한 살아있는 신앙도 가능한 것이고 특히 말씀의 영신 성령의 충만하심도 가능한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말씀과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도 가능한 것이고 참으로 그와 함께 세상에 못할 온갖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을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 속에서 생생하게 누릴 수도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일상에서의 말씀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실현한 몸으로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도 정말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오늘 페북도 66운동은 룻기 파트 어머니께 죽으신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 개수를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의 룻은 시모의 낳음으로 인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실제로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던 것일 뿐 아니라 구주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에 있어 모형과 그림자라 할 수 있는 다윗과 그의 통치한 왕국에 있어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위치의 선조라 할 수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직접적으로 마태복음 1장 5절에서 6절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라고 증거된 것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구주 예수님 메시아 계보 중에서도 그 이름에 뚜렷하게 소개되어 있는 것인데 따지고 보면 이러한 사실은 그러한 룻을 전도했다고 볼 수 있는 나오미가 자세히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자가 아닐 수 없는 것임을 방증하는 것이며 실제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오미 룻과 같이 이렇게까지 성경에 소개되고 쓸 수는 없는 것으로 그에 있어서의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근수도 그랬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실 말씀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 상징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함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자, 곧 좀 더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실현한 몸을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제이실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배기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해주고 그다 완벽하게 좋아하더니 완전하지 않은 뜻을 이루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실상 그의 최후의 가장 하나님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구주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 계시 등을 통해 오실 메시아 다시 어쨌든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던 것이고 직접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 이름 약속 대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나님의 힘과 실체로 인해 정말 천국의 영생의 백성 거듭나게 된 것이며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백성 뒤바뀌게 된 자인 것일 뿐 아니라 삶의 자리 역사 현장들에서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은 자복하고 돌이키며 말씀의 신앙으로 살아있는 믿음이었음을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는 것이고 바로 그러한 시모 나오미를 통해 룻과 같은 진정한 신앙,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 합당한 신앙이 가능했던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이방 모압 여인 룻은 시모가 믿는 하나님을 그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 끝까지 함께 믿었을 뿐 아니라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시모를 공경하며 신을 잃지 않으면서 말씀을 실천했던 여인으로 진실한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진짜 어떠한 신앙을 기뻐하시고 책임지시며 복주시고 기이 사용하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에 있어 이방이라는 사실이 또한 그렇게 오래전에 불구하고 여성이라는 이유로 조금 더 문제가 될 수 없고 결코 한계가 될 수 없으며, 뿐만 아니라 궁핍한 환경들이나 낙심하기 쉬운 상황들 속에서도 더 인간적 세상적으로 심히 약하고 어려우며 깊은 위기일 수 있는 세상과 현실들이라도 믿음에 있어 하나님의 기쁨에 있어 하나님의 역사 복들에 있어 무엇보다 살아있는 신앙과 복음의 세계에 있어 결코 제한이나 불가능들이 될 수 없다는 사실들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동시에 믿음하는 것이 입술로만 주여주여 하는 것이 아님을, 또한 말씀의 신앙이라는 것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거나 단지 추상적으로 따르는 것도 아님을 잘 알 수 있게 하며, 무엇보다 진실한 믿음이란 삶의 자리와 관계들, 여러 모양 상황과 결단들이 깊이 연결되어 있는 것임을 발견할 수 있게 하고, 한편 나 자신이 불리해지고 피해를 볼 수 있거나 더 나아가 세상적인 기회나 향락을 잊게 될 수도 있다고 해도 그 무엇보다 우선해서 오직 말씀을 믿고 실천하는 것이 믿음에 있어 참 중요하고 본질이 아닐 수 없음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며, 심지어는 한 줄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고 지키기 위해 생각보다 많은 것을 감수하고 어쩌면 생명을 걸게 할 수도 있음을 통찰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러면서 그와 함께하는 그런 진실한 믿음의 결과는 그 이상으로 엄청나며 더욱 크고 놀랍다는 것을 오늘 본문과 룻기 전체에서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고 실상 성경 전체적으로도 구석구석에서 잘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룻은 분명 그 자신조차 짐작도 상상도 못했을 일들을 경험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참으로 룻이야말로 극심히 어려워지고 비참할 정도 몰락한 상황들 속에서도 당대에 있어서 사실상 그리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그러한 진실한 믿음과 함께 그 말씀대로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모든 형편과 상황들, 문제와 위기들이 완전히 뒤바뀌고 역전케 되었던 것이며, 더 실질적으로 말하면 오늘 본문의 룻은 성경의 모든 곳들에서 인류의 모든 역사, 특히 메시아의 구원 사역과 복음의 세계에서 가장 복인 여인들 중 한 사람이 된 것이고, 실제로 영성과 인품과 부귀의 배우자를 얻게 된 것일 뿐 아니라 다윗의 조상이 되어 민족과 신앙을 흥하게 하는 복된 도구가 되었던 것이요, 심지어는 구주 예수님의 가계 구속사의 계보의 여인으로서 특별히 이름을 올려지게 되었던 것이고, 그러면서 온 세상 모든 인류 구원에 있어 어떤 식으로는 사용되어진 것이며, 더 나아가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믿음과 은혜들, 구원과 복음의 일들에 있어 깊은 은혜와 도전들이 되고 선한 영향력과 형통의 통로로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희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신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룻기 1장 15, 17절 말씀. 아멘. <clears throat> 페북도 66중에서 미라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에 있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있는 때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특히 세상 육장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복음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말씀의 자리에 말씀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실 말씀들의 은혜와 복과 응답과 역사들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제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늘의 신령한 힘과 은혜를 발끝 발끝까지 생생하고 강렬하게 해주셔서 구주 예수님을 믿는 것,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영생의 백성 되었다는 그 사실 그 자체만으로 가장 큰 행복, 더할 나위 없는 행복과 은혜와 복임을 늘 생각하고 간직하고 기뻐하고 감격하고 찬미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십자가 붙잡으며 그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안고 죄악과 싸우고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으며 말씀 찬양 성령님께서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할 수 있도록 말씀 성삼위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제 안에 그런 하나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와 역사들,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과 영광과 부흥의 일들이 가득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온 지경에 땅끝까지 은혜 강수되어 흘러넘치는 역사가 저희들 통해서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제약과 음부의 권세들아 떠나가게 될지어다. 우리의 온갖 심령과 육신을 병들게 하고 또 우리의 신앙과 영성을 좀먹는 모든 제약과 세속과 정욕과 미움과 원망들, 불신앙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게 될지어다. 무너지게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새롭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병든 영혼, 심령, 육신, 그딴 질병이라 하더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구원케 될지어다. 구주를 말미암는 성령님의 강성, 치유의 강선으로 넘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기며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